우리는 예수님이 주인공인 무대를 그냥 꾸미는 사람이다. 그 예수님이 주인공인 무대를 내가 꾸밀 수 있다는 그 자체가 얼마나 감사하냐. 그러니까 이 한동의 새벽 예배가 어떻게 보면 한동의 수호천사처럼 이렇게 여겨주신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새벽의 벌떡은 음, 새벽 예배를 섬기는 공동체로 어, 사회나 기도나 반주, 찬양인도 또 엔지니어 같은 역할로 새벽 예배를 섬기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구십오 년도에 처음 새벽 예배가 있었고, 어, 그 뒤로 이제 이천오 년도부터 윤진기 목사님과 한동인 두 명이 함께해서 그때부터, 어, 예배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수업이 다 끝나고 오후가 되면 한동에서 되게 바쁜 생활이 시작되잖아요. 그렇게 되면 말씀 묵상이나 어, 기도를 해야 되는 걸 알면서도 이렇게 바쁘기 때문에 자꾸만 미루게 되더라고요. 근데 새벽 같은 경우는 일단 하루의 시작이고 그 시작을 말씀과 기도로 할 수 있으니까 저희가 그게 되게 좋아서 하나둘 새벽에 모여든 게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저희 새벽에 벌떡 구호는 어, 이천오 년도에 윤진기 목사님과 그 선배 두 분이 함께 새벽 예배를 만들 때 이제 그때, 어, 새벽에 벌떡 구호가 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구호를 짓게 됐는데, 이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 새벽에 벌떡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저희가 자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새벽에 벌떡 하고 <laughs> 일어나는 모습을 형상화한 구호고, 되게 이거를 사회 보는 사람이 매일매일 이제 새벽에 구호 외우고, 어, 시작하시겠습니다 하면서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되게 이게 딱딱하지 않고 되게 다들 웃으면서 이렇게 재밌는 분위기에서 예배를 시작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어, 사실 저희가 이천오 년도에 새벽 예배를 새로 만들기 시작했을 때, 어, 저희 벌떡이들의 공통된 기도 제목이, 어, 되게 큰 거지만 모든 한동인들이 새벽 예배를 나오게 해주세요가 저희의 기도 제목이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했던 이유는, 어, 저도 그렇고 저희 벌떡이들도 그렇고 새벽 예배를 드리면서 만난 하나님이 굉장히 크거든요.
벌떡이들이 이렇게 섬김으로써 시간과 장소를 마련을 하는데 이제 그 가운데서도 이제 많은 한동인들이 와서 이제 어 하나님께 이제 울고 웃고 함께 기도하고 예배 드렸으면 좋겠다라는 전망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학업이랑 여러 공동체 다른 생활들을 하면서 어, 새벽 예배를 섬기는 게 한동에서는 되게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저희가 원하는 거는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로 학업도 해나가고 신앙생활도 해나갈 수 있는 걸 경험하고 싶고, 그리고 또 말씀 듣고 기도하는 걸로 하나님 옆에 붙어 있으면서 그렇게 더 아름답게 성장할 수 있는 벌떡이들이 되었으면 좋겠고, 어, 새벽 예배에 오는 많은 사람들이 어, 제가 만난 하나님을 그 시간에 또 경험하고 그렇게 알아갔으면 좋겠어요.